매일 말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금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이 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을 고백합니다. 그는 영적인 갈급함 가운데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란다고 합니다. 그는 영적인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은 그에게서만 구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 도다. 다윗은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구원, 요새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타는 갈급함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는 자는 반석이신, 구원이신, 요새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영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을 때 하나님을 바라는 자가 있습니다. 그가 반석이요 구원이요 요새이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가 그래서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반석과 구원과 요새로 만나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구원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습니다.